찌든 얼룩은 그대로 방치하면 의류를 영원히 망칠 수 있습니다. 많은 세제들이 강한 알칼리성 화학 성분을 사용하지만 이들은 얼룩 제거를 위해 추천할 만한 것이 못 됩니다. 부식성이 강하고 무차별적이며 모든 얼룩에 동일한 방식으로 접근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섬유질을 약화시키거나 손상을 입히며 쉽게 닳게 만들어 의류의 수명을 현저하게 감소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멜라루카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용하는 멜라파워 트리플 엔자임을 개발한 이유입니다. 멜라파워에는 서로 다른 효과가 있는 세 가지 천연 효소가 함유되어 있으며 각각의 효소는 특정 얼룩에만 작용하여 정교하게 해당 얼룩만을 제거해줍니다. 따라서 섬유는 손상되지 않고 얼룩만 말끔하게 제거됩니다. 천연 유래 효소인 아밀라제 실험 과정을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밀라제는 음식 소스와 같은 녹말 얼룩에 작용합니다. 보시는 것은 그레이비 소스로서 다른 녹말 음식들처럼 잘 쏟아지지 않을 정도로 진하고 끈끈합니다. 여기에 멜라파워 트리플 엔자임을 몇 방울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소스의 형태와 두께가 변하기 시작하는 것이 보이십니까? 이것은 아밀라제 효소가 녹말 분자를 분해하는 작용 때문입니다. 이제 소스가 수분의 형태로 완전히 분해되어 쉽게 씻어낼 수 있는 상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용 원리를 이용하여 아밀라제가 세탁물에서 녹말 얼룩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녹말 분자는 아밀라제에 의해 분해되고 세탁 과정에서 섬유로부터 분리된 후 물속에서 말끔하게 헹구어지는 것입니다. 멜라파워 트리플 엔자임은 염속의 표백 성분이나 알칼리 성분이 없으며 생분해성 성분으로 의류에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다시 말하면 얼룩의 천적이자 의류의 가장 친한 친구로서 오직 멜라루카를 통해서만 이용 가능합니다.